안녕하세요. 발만담궈 주식투자입니다. 주식투자 다들 계획을 하고 계신 분도 있고 직접 투자하고 계신 분도 있습니다. 다들 계획은 다 그럴듯하게 다 세웁니다. 근데 이 그럴듯한 투자 계획이랑 실전 투자랑은 분명히 차이가 있습니다. 이 실전 투자랑 그냥 머릿속으로 계획을 세우는 거랑은 차이가 있는 거죠. 내가 아무리 계획을 잘 세워도 실제로 또 해보면은 각종 변수들을 만나게 됩니다. COVID 전에 투자한 사람은 COVID가 생기면서 하락을 맛봤고요. 그리고 하락하는 거가 문제지 상승하는 거는 문제가 아니잖아요. 근데 이제 상승할 때도 언제 매도하느냐가, 그리고 어느 정도 수익을 봤으면은 적정선에서 매도를 하는 방향이 돼야 되는데, 그래서 이 실전 투자를 하게 되면은 내가 계획했던 대로 그렇게 마음대로 되지 않고요. 그리고 계획을 내가 난 50%의 수익으로 매도하겠다 라고 했다고 해도 진짜 50%에 도달했으면은 매도를 해야 되는데 머뭇거리게 돼요. 네. 그래서 그 매도 기회를 놓치고 이제 50%가 아니 그때부터 떨어지기 시작한다면은 40%, 그럼 50%가 미련이 남아서 아쉬워서 40%에 매도 못하고 점점 떨어지는 상황을 목전에서 눈앞에서 놓치고 나중에 0%나 심지어 마이너스 10, 20, 30%까지 빠지는 경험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계획을 세우는 거는 나쁘지 않습니다. 그런데 그 계획을 내가 실전 투자를 해보고 실투를 해보고 수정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그렇게 자꾸 수정, 수정, 수정을 자꾸 거쳐서, 수정이 반복이죠. 그러면서 이게 실전 투자에 살아남을 수 있는, 생존 주식을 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내가 계속 손실이 난다면은 주식시장을 떠나야 되겠죠. 계속 하는데 매번 손실이다. 그러면 주식을 할 이유가 있습니까? 당연히 없지. 그래서 이 생존 주식을 하기 위해서는 최대한 주식 스팸 문자가 왔네요. 그래서 계속 수정을 하면서 살아남는 방향으로 가야 됩니다. 그래서 강한 자가 살아남는 게 아니고 살아남은 자가 강한 자라고 항상 말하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계획을 처음에 세워요. 계획은 항상 세워야 돼요. 항상. 항상 이번 계획은 이렇고 계획 안에 구체적인 내용들, 그리고 수정한 또 계획, 수정 계획 이런 걸 하면서 계속 실전 투자를 하면서 감각을 익혀야 됩니다. 그리고 아직 내가 투자에 대해서 잘 모르겠다 하면은 진짜 제 그 아이디처럼 발만 담궈서 주식 투자를 합니다. 온몸을 다 담그면은 물 온도가 떨어졌을 때 내가 못 버팁니다. 하지만 발만 담그면은 발은 조금 추워도 전신이 다 체온 떨어지는 게 아니라서 좀 더 버틸 수가 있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주식은 항상 등락이 있죠. 미국 시장은 계속 상승을 하고 있는 시장이지만 뭐 코로나 때문에, COVID 때문에 조금 빠졌지만 그래도 계속 상승하는 장이죠. 상승하고 있고, 한국 시장은 박스권이에요. 2000선에서 계속 등락을 반복하는데 뭐 한국 시장도 나중에 2002, 3000, 4000, 5000까지 갈지는 몰라요. 근데 이런 대세 상승장이 언제 올지는 모르지만 지금까지는 박스권이었거든요. 지정학적 이슈도 많고 북한도 있고 여러 가지 조금 올라가려고 하면은 또 내려가요. 뭐 2700선, 문 대통령 당선 이후에 2700선 최고점을 찍고 다시 또 빠져가지고 거기다 코비드가 터져 1500선까지 떨어졌죠. 이렇게 등락을 잘 챙긴다면은 어쨌든 충분히 손실을 조금 회피하고 수익을 조금 얻는 방향으로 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흐름을 오랫동안 관찰을 하면서 그 흐름 안에서 내가 수익을 먹을 수 있는 구간을, 특정 구간을 잘 캐치해서 이때 투자를 하고 수익을 내고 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의 투자를 조금 이제 하시고, 그리고 계획은 항상 세우긴 세워야 돼요. 세우는데 그냥 말 그대로 계획만 세우고 실천을 안 한다면은, 즉 투자를 안 한다면은 그 계획은 의미가 없잖아요. 그래서 내가 진짜 그럴싸한 계획을 세웠다면 투자를 해보세요. 투자를 해서 진짜 발만 담글 정도의 금액으로 투자를 해서 내가 수익을 진짜 잘 낼 수 있는지를 검증을 받으세요. 검증을 짧게 짧게 하면 안 됩니다. 3년에서 5년 정도. 이렇게 검증이 되면은 내가 연이율 항상 5% 이상을 올린다, 10% 이상 올린다. 총 투자금에 손실, 평가 손익을 제외한 나머지 진짜 실제 수익이 이 정도일 때 계속 등락이 있든 상관없이 항상 이렇게 이 정도의 수익을, 일정한 수익률을 올릴 수 있다. 이렇게 되면은 진짜 실력자가 되는 거고, 이런 실력을 갖추게 되면은 금액을 늘려도 됩니다. 요즘에 은행 이율이 뭐 3%, 2% 이렇죠. 그래서 저금해봐야 물가 상승률에 못 따라가기 때문에 또 더 나은 투자처를 다들 많이 찾기 때문에 주식 투자다, 부동산 투자다 다들 많이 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이런 내가 실력자, 주식 투자를 하게 되면은 부동산은 부동산대로 투자를 할 수가 있고 주식도 투자를 할 수 있는데, 주식은 실력을 갖추고 부동산도 마찬가지로 무조건 산다고 다 오르는 거 아니잖아요. 입지 조건이랑 여러 가지가 맞았을 때 이제 올라가는 거지. 또 오르면은 또 막 팔고 싶은 마음이 생겨요. 주식이랑 똑같아요. 주식이든 부동산이든 예, 호가가 있고 서로 살려는 사람과 팔려는 사람이 또 스팸입니다. 스팸. 주식 스팸. <laughs> 살려는 사람과 팔려는 사람이 서로 가격을 만드는 거잖아요. 그래서 살려는 사람이 많으면 가격이 올라가고 팔려는 사람 많으면 가격이 떨어집니다. 이제 그런 상황을 잘 파악하면서 주식을 투자하면은 충분히 수익을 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시장의 흐름을 계속 지켜보면서 그 흐름 속에서 내가 먹을 구간을 캐치하는 능력을 갖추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